반갑습니다. 언론의 뒤편에 숨은 진실을 추적하는 언소주 사설 탐정입니다. 오늘 제가 의뢰받은 사설은 조선일보의 여처리, 정보망법, 대로면 대장동 사건도 묻혔을 것입니다. 겉으로는 언론의 자유를 걱정하는 듯하지만 돋보기를 들이대면 교묘하게 조작된 논리의 흔적들이 발견됩니다. 자, 수사 보고서 들어갑니다. 1. 현상과 본질, 언론 자유라는 알리바이, 책임 회피라는 범행 동기. 이 사설이 내세우는 껍데기, 팩트는 민주당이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을 강행 처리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본질, intent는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마음껏 던지고 싶으니 제발 우리에게 책임을 묻지 마라 는 기득권 언론의 절규죠. 조선일보는 이 법을 입틀막법이라 부르며 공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하지만 맥락을 봐야 합니다. 이 법의 핵심은 허위임이 명백하고 악의가 입증된 정보에 대해 징벌적 책임을 묻겠다는 겁니다. 성실하게 팩트를 체크하는 언론이라면 떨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비명을 지를까요? 그동안 아니면 말고 식의 보도로 재미를 봐왔던 자신들의 전과가 떠올랐기 때문 아닐까요? 2. 논리적 허점 타격, 대장동이 묻혔을 것이라는 엉터리 증거. 사설에서 가장 결정적인 논리적 오류는 대장동 사건을 끌어들인 대목입니다. 법이 있었다면 대장동 일당이 뉴스를 삭제시켰을 것이라고 주장하죠. 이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첫째, 법리를 제멋대로 해석했습니다. 대장동 보도는 공직자의 비리 의혹을 다룬 공적 사안입니다. 우리 법원은 공익을 위한 보도에 대해서는 설령 사소한 부분이 사실과 다르더라도 허위조작 정보로 보지 않습니다. 대장동 일당이 삭제를 요청한다고 해서 넙죽 지워주는 그런 허술한 법이 아니거든요. 둘째, 인과관계의 비약입니다. 범죄자가 저 뉴스 가짜예요 라고 우긴다고 해서 진실이 묻힙니까? 오히려 법적 다툼 과정에서 진실이 더 명백히 드러나는 법입니다. 조선일보는 마치 이 법이 범죄자 보호법인 양 호도하고 있는데 이건 합리적 추론이 아니라 명백한 공포선동입니다. 3. 역사적 사회적 맥락, 가해자의 갑작스러운 피해자 코스프레. 역사적 맥락에서 보면 참 씁쓸한 장면입니다. 언소주, 언론소비자주권행동가 왜 생겼습니까? 왜곡 보도와 가짜 뉴스로 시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언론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과거 독재 시절 권력의 편에 서서 시민의 입을 틀막았던 이들이 이제 와서 표현의 자유를 수호하겠다고 나서는 모습은 블랙코미디에 가깝습니다. 합리적으로 추론해보자면 이들이 말하는 표현의 자유는 시민의 자유가 아니라 언론 권력이 누리는 무책임의 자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수사 결론. 조선일보의 이번 사설은 팩트체크라는 언론의 기본 의무를 검열로 둔갑시켜 기득권을 지키려는 고도의 프레임 전쟁입니다. 시민의 상식으로 보자면 가짜 뉴스로 피해를 본 사람들을 구제하고 언론의 책임을 묻는 것은 민주주의의 당연한 수순입니다. 탐정으로서 한마디 덧붙이자면 진실은 가리지 못하고 책임은 피하지 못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찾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